장엽이 본 사람.
장혁?
어제부터 본 적 없는데.
아, 얘 왜 연락이 안 되냐.
연락이 안 돼?
어.
나 걔한테 받을 돈 있는데? 너 오십만 원 받아야 돼.
어? 어? 너도?
어.
나도! 아니 걔 원우회비 삼십만 원이랑 그때 우리 놀러 갔던 거 이십만 원 그거 아- 나한테 아직도 안 갚았어, 그 오십만 원.
나도 안 갚았는데?
나한테도 빌렸어.
어?
나 등록금 낼 때 팔십만 원이나 빌려놓고 지금 잠수 탔다니까?
아, 내가 제일 많네.
뭐?
너 얼마야?
너도 빌려줬어?
오백만 원.
어?
뭐 그런 돈이 있어?
아, 아니 그때 단합회 때 집 들어가서 새벽 한 시쯤 전화가 오더라고. 목소리가 너무 안 좋길래 뭔 일이라고 물으니까 이유 나중에 알려준다고 오백만 원을 빌려달래.
아니 그래도 뭐 어디다 쓴다 그거는 좀 물어봤어야지.
아, 워낙 목소리가 안 좋으니까. 아, 그날은 내가 아는 장엽이가 아니었어.
뭐 자살이라도 할 것 같은 느낌이었어?
진짜 그런 느낌 났다니까.
응?
장엽 선배 저한테도 돈 빌려가셨어요.
너한테?
팔만 원 정도? 하루에 오천 원씩.
와, 하루에 오천 원?
야, 그럼 할부로 빌려간 거야? 팔만 원을?
저렇게 간을 빼먹어야지. 걔 미친 거 아니니?
학생 식당에서 맨날 마주치니까.
아, 그 새끼 밥 굶을까 봐.
진짜. 그럼 뭐야, 지금 총 합쳐가지고 얼마 빌려간 거야 지금?
육백팔십팔만 원 빌렸다.
<gasps>
아, 그럼 봐봐. 내가 오백만 원이잖아. 그러면 이게 사람 일이 큰 일부터 해결해야 다음 일이 편해지는 거거든. 내 돈이 제일 많으니까, 아, 내 돈 갚으면 니들 돈을 갚기 쉬울 거야.
야, 작은 돈부터 갚아야지 금방 갚지. 선호가 먼저지.
아니지, 나 오백만 원이라고.
아니, 나 다음 주에 우리 엄마 생신이라니까?
난 집에 내려가야 되는데 티켓팅할 돈도 없어.
너가 집에 왜 내려가? 집이 여기 앞인데.
내가 집이 왜 여기야?
너 사월 일일 오십만 원, 사월 칠일 이십만 원, 원우회비 삼십만 원, 팔월 이십삼일 팔십만 원, 구월 삼일 오백만 원. 그리고 너 기억 못하나 본데 교재비 만 원, 총 구만 원. 맞지?
맞아요.
틀린 사람? 니네 나한테 돈 갚으라고 한 사람 있으면 나와봐. 뒤에서 작당하고 니네가 날 쓰레기 취급한 거 아니야? 돈이 필요하면 말하지 그랬어.
야, 우리가 그냥 빌려줬어? 네가 동기니까 우리가 믿고 빌려준 거 아니야.
왜 빌려줘? 돈을 갚을 수 있는지 먼저 알고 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너 진짜 뻔뻔하다.
야, 돈 갚아. 왜 안 갚는데?
내 말이 지금 우리한테 너 빌린 돈 거의 천만 원이야.
돈 천만 원이야. 팔백육십팔만 원이야.
아, 야, 이 새끼야! 야, 네가 그러고 너 친구고 선배야? 애들 돈을 갚아야지.
야, 너 친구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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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웅아!
너 친구도 아니야.
야, 장혁 미쳤어?
지금 때릴 데가 어디다고.
야, 그리고 너, 넌 내가 빌릴 때마다 꼬박꼬박 오천 원씩 있더라.
뭐? 진짜야 정말?
아, 얘는 일당 받는 애니까 그렇게 지폐가 있는 거지.
천 원짜리 다섯 장도 아니고 오천 원? 항상?
선배도 알고 있겠지만 저 선배 좋아했어요.
그래서 뭐 어쩌라고.
아이씨.
아,
부잣집인데.
나 사실 비트코인에
어?
뭐?
어?
에프엑스에서 주식으로 넘어갔다가.
아, 그럼 우리 돈으로 도박하고 있는 거네.
도박이 아니잖아 이게. 비트코인이라고 비트코인!
그래서 어떻게 됐는데?
뭐, 잘 안 됐어.
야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
잘 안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뭐? 야, 이 돈으로 해지 남의 돈으로 해.
내가 오르면 세 배, 아니 네 배로 갚아줄게.
떨어졌잖아.
아, 갚을 돈도 없잖아 지금.
어, 언젠간 오르겠지.
언제 갚냐고. 아.
무슨 이런 경우가 다 있나?
그러니까.
어, 잠시만. 내가 비트코인 할 때마다 알람을 설정해놓거든?
또 떨어졌냐?
아이씨.
오르고 있는데?
어?
뭐?
어, 어, 잠, 잠시만, 잠시만. 잠깐, 잠깐만. 뭐야, 뭐야, 뭐야.
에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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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진짜 오르고 있다고? 진짜야?
어, 잠깐.
뭔데? 뭐가 뭐가 뭐가
야, 야, 이천만 원 주는 거야?
야, 계좌번호 딱 보내. 내가 지금 당장 바로 보내줄게.
아, 야, 야, 야,
선배! 그냥 카카오페이로 바로 보내주시면 안 돼요?
그래, 그래,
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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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야, 오케이, 오케이.
카카오페이로 보내.
잠깐 보내줄게, 보내줄게. 야, 잠시만. 나 수업, 수업 늦었거든? 야, 보내줄게.
야, 꼭 보내.
아, 아, 보내줄게.
야, 꼭 보내.
보내줄게, 보내줄게, 보내줄게.
야, 꼭 보내라 진짜.
아야, 미안하다.
미안하네.
아, 미안하다.
그래.
원우애비 모른 척 할 걸 그랬나?
아, 좀 그러지?
야, 너 이천이야.
야, 야, 내가 이천이야.
어? 야, 들어왔다.
어, 어?
뭐야? 야, 뭐야? 얼마 들어왔어?
얼마 들어왔어, 너네? 나 그냥 네 배 들어왔는데? 어, 나도.
난 두 배인데?
너는 원금이 크잖아. 아니, 내가 더, 더 빌려주는 건데. 아, 야, 선우야, 너 얼마나 들어왔어?